월세 안 내는 임차인 막을 수 있는 방법 세 가지. 첫 번째, 계약 체결할 당시에 제소전 화해조서를 임차인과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를테면 임차인이 2기 이상 혹은 3기 이상의 차임을 연체할 때 그 연체일로부터 한 달 정도 된 날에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부동산을 인도한다. 그리고 동시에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반환하는데 이 보증금에서 미지급 차임 그리고 비용을 공제한다. 만약에 임대차 계약이 갱신이 되더라도 제소전 합의는 준용이 된다. 체결 당시에 논의가 돼서 법원을 통한 제소전 화해조서까지 작성이 된다고 하게 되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단계로서 만약에 임차인이 2기 이상 혹은 3기 이상의 차임이 연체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제소전 화해를 신청했던 법원에 집행문 부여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조건의 성취 사실 그리고 제소전 화해 조서가 이 계약관계에 적용이 된다라는 사실을 잘 소명해서 법원을 설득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, 법원으로부터 집행문을 받았다라고 하게 되면 인도 집행 절차, 임차인이 임의로 건물을 인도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 입장에서 강제로 문 따고 들어가서 부동산을 인도받을 수 있는 절차입니다. 각 단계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까지 했는데 아직도 임차인이 안 나가서 고통받으신 임대인분 법무법인 여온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